서울 내 캠퍼스 중에서 두 번째로 넓은 연세대학교. 무려 84,992제곱미터나 되는 규모를 자랑하는데, 그렇다면 과연 연세대학교 끝까지는 얼마나 걸릴까요? 신촌역에서 연세대학교 끝까지는 네모분이 걸린다. 실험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각 장소별로 얼마나 걸리는지 측정한 후 총소요 시간을 구합니다. 실험 장소는 신촌역에서 연세대학교의 끝인 무학학사까지로 정하고 들어갔습니다. 그럼 오늘의 실험을 도와줄 실험맨,
오늘은 신촌역에서 무학학사까지 걸어서 얼마나 걸리는지 측정해 보겠습니다.
당차게 출발하는 실험맨. 아직까지는 여유로워 보이는 표정인데 당연합니다. 신촌역은 단지 시작에 불과합니다. 실험 결과 신촌역에서 연대 정문까지는 총 6분 17초가 걸렸습니다. 다음으로는 정문에서 연희관 그리고 대우관까지 얼마나 걸리나 알아보겠습니다. 연희관은 여러 영상 매체에 등장할 만큼 예쁘기로 유명한 건물입니다. 그래서인지 항상 연희관 앞은 사진 찍는 사람들로 가득하답니다. 하지만 실험맨에게는 그런 예쁜 풍경이 안 보이나 봅니다. 실험 결과 백양로에서 연희관까지는 17분 8초가 걸렸습니다. 다음으로는 대우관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측정해 보겠습니다. 대우관은 연세대의 죽음의 언덕으로 많은 학생들의 두려움을 사는 건물인데요. 오죽하면 4년 내내 대우관 근처도 안 가본 학생도 있을 정도랍니다. 다만 한번 등산하고 나면 식사부터 공부까지 모두 대우관 안에서 해결이 가능하답니다. 이런 대우관까지는 얼마나 걸렸을까요? 실험 결과 연희관에서 대우관까지 총 3분 10초가 걸렸습니다. 이제 대망의 연대 끝 무학학사까지 걸어가 보겠습니다.
무악학사는 기숙사로 연세대의 가장 끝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학생들은 보통 셔틀버스를 이용합니다. 하지만 꿋꿋이 걸어가는 실험맨. 그러나 걸어가기엔 경사가 매우 가파릅니다. 2km가 넘는 가파른 거리를 걸어오느냐 많이 지쳐 보이는 실험맨의 모습. 실험 결과 대우관에서 무악학사까지는 총 18분이 걸렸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신촌역에서 연대의 끝 무악학사까지는 얼마가 걸렸을까요? 정답은 바로 신촌역에서 연세대학교 끝까지는 44분이 걸린다. 그런데 과연 셔틀을 타고 가면 어떨까요? 놀랍습니다. 걸어서는 44분이나 걸린 반면에 무려 6분 만에 도착했습니다. 오늘의 교훈, 걸어서 가면 힘들지만 셔틀을 타고 가면 편하다.